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한 환자는 간단한 시술이란 설명을 듣고 진행한 건데 멀쩡했던 다리가 마비되고 대소변 장애까지 얻게 돼 결국 척추뼈 일부를 제거해야 했습니다. 해당 의사는 재판을 받고 있으면서도 환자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. 제보는 MBC 류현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자동차 정비사인 조상현 씨가 목발을 짚고 사무실로 들어섭니다. 4년 전 동네 재활병원에서 접질린 허리에 디스크 시술을 받은 게 화근이었습니다. 디스크에 눌린 신경이 받게 되는 압박을 줄여준다는 풍선 확장술이었습니다. 그런데 시술 직후부터 다리가 이상했습니다.
좌측 다리가 이제 움직이지 않고 감각이 없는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내가 왜 이렇게 됐냐 라고 물어보니 수술 과정에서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다.
소변이 새는 등 증상은 더 심해졌지만 이틀 뒤 두 번째 시술까지 받았고 오히려 마비 증상은 더 심해졌습니다. 결국 다른 대형병원으로 옮겨 아예 척추뼈 일부를 제거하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.
아마 수술을 우리가 하더라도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좋아질 수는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죠.
결국 장애 판정을 받은 조 씨는 병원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내 1심에서 승소했습니다. 의사가 1차 시술 과정에서 신경을 손상시켰고 치료를 제때 하지 않아 증상이 악화된 걸 법원이 인정한 겁니다. 피해를 호소하는 환자는 조 씨뿐만이 아닙니다. 30대 유치원 선생님 박모 씨도 같은 시술을 받았다 탈이 났습니다.
디스크가 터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여름 휴가 정도 쓰면은 이제 시술 받고 바로 다음날 퇴원할 수 있다라고
시술 후 다리마비가 나타났지만 의사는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했습니다.
지금 여러 가지 패턴이나 이 신경이 정상이라는 거죠. 빨리 하지 말아요. 되게 급한 것 같아요.
하지만 결과는 척추신경 손상, 지금은 혼자 거동도 쉽지 않습니다. 반면 의사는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기소도 됐는데 진료는 계속하고 있습니다.
안 돼요. 네, 내일도 안 되실 거예요. 다른 거 다 급하지 않을게요.
의사는 금고형 이상을 받더라도 의료행위 중 업무상 과실로 사망 또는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는 면허 취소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. 이 병원에서 비슷한 시술로 피해를 봤다며 소송을 검토 중인 환자는 3명 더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 병원 측은 관련 취재진 질의에 답하지 않았습니다.